Oh, I heard. 나는 들었다. Nothing. 하나도 없는 것을. 아무것도 듣지 못했다. At all. 조금도. I said. 나는 말했다. Lightly. 가볍게. A little later. 약간 later. 지나고. 조금 지나서 I got up. 일어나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To go home. 집으로 가기 위해서. They came. 데이지와 탐은 왔다. Come, came, come. To the door. 문까지. With me. 나와 함께. And stood, stand, stood, stood. 섰다. Side by side. 옆쪽으로 나란히. In a cheerful square of light. Cheerful, 생기가 넘치는. 기분 좋은 square. Square. 네모난 곳에. Of light. 현관의 전등빛 때문에 네모나게 생긴 그곳에. Wait, 기다려봐. Called, 소리쳤습니다. Daisy, 데이지가. I forgot, forget, forgot, forgotten. 아, 나 깜빡 잊었어. To ask, 물어본다는 것을. 물어볼 것을. We heard, 우리 들었는데 you were engaged, engaged, 약혼한. 너 약혼했었다며. To a girl, 한 여자애한테. Out, 바깥에. West, 서부에서. That's right. 그 말이 맞아. Agreed, 동의하다. 동의했습니다. Tommy. We heard that. 우리 그 얘기 들었어. It's not true. 그거 사실이 아니야. I'm too poor. Too, 형용사 앞에 too, 너무. 난 너무 가난해. Too, too 뒤에 있는 too, 뭐뭐 하기에. 난 너무 가난해. Get 되다. 약혼하기에는 너무 가난해. Of course, 물론 I knew, know, knew네요. 난 알고 있었다. What they are talking about. 무엇에 대해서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지.
It was one of the reasons. 그것은 이었다. 뒤에 들이 나올 때 뭐뭐 중에서 reason, 이유. 그것이 그 이유들 중에 하나였다. I had come east. Come, came, come. 과거 분사 앞에 had, 이미 이전에. East, 동쪽, 동쪽의, 동쪽으로. 동부로 왔던 이유 중에 하나였다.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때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하죠. 내가 동부로 온 이유들 중에 하나였다. The girl, 그 소녀는 was 이었다. An old friend, 오래된 친구였다. But 그러나 people, 사람들은 had started, 이미 시작했었다. Saying, 말하는 것을. We are engaged, 우리가 약혼해 있다고. And I had, 그리고 나는 갖고 있었다. No intention, 하나도 없는, 전혀 없는 의도를. Of marrying, 결혼하다, 결혼하는 것의 의도를. The interest, 탐과 데이지의 관심이. Rather, 다소 touched, 내 마음을 만졌다, 감동시켰다. Me, 나를. But I was still, 그러나 난 여전히 confused, 혼란스러운, 혼란스러웠다. As, 뭐할 때. I drove away, drive, drove, driven, 운전하다. 내가 운전해서 멀리 떠나올 때. It seemed to me, seemed, 보이다. 나에게는 보였다, 뭐뭐인 것 같았다. 됐네요. The thing, 그것. for는 은는이 갑니다. To 더하기 동사 앞에 for는 은는이 가죠. 데이지가 해야만 하는 할 그것은 was 이었다. To rush out, 뛰쳐나오는 것이었다. Of the house, 그 집 밖으로 뛰쳐나가는 것이었다. 그렇게 내 눈에는 보였다. Child in arms, 그 딸아이를 품에 안고서. But she didn't appear, appear to do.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그녀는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다. Any, 어떤, such, 그러한, intentions, 의도들도 가지고 있는 것 같지 않았다. In her head, 그녀의 머릿속에는. As for Tom, 뭐뭐에 관해서는, 탐에 관해서는 the fact, 그 사실, that 내용, he had, 그가 가지고 있다는 some woman, 어떤 여자를 in New York, 뉴욕의 여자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was not at all, at all 조금도 surprising, 놀랍지 않았다. Already, 이미, it, 날씨죠. 날씨와 시간이 deep summer, 한창인 여름 속으로 깊이 들어와 버린 한창 때의 여름이었다. And when I reached, reach 뭐뭐에 도달하다. 내가 도달했을 때 my house, 내 집에. I put the car away. 난 내 차를 저 멀리 두어버렸다. And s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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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다 for a while, 잠시 동안. My small garden, 나의 작은 정원에. It was a loud, 시끄럽고 bright, 빛나는 밝은 밤이었다. With, 뭐뭐인 채로 wings, 날개들, 날개들을 가진 새들. Beat, 자꾸 때리다, 때리고 있는 채로. In the trees, 나무들 속에서. 퍼덕이란 뜻이겠죠. And insects, 그리고 곤충들은 flying, 날고 있는 채로. Above my head, 내 머리 위에. A cat moved, 한 고양이가 움직였다. Across, 뭐뭐를 지나서. The grass, 그 풀밭을 지나서. In the moonlight, 달빛 속에서. And turning, 뭐뭐 하면서. Turning my head, 내 머리를 돌리면서. To watch it, 그것을 보기 위해서. I saw, 시소신, 보다 봐서 알다.
나는 알았다. 된데요. I was not alone. Alone, 혼자인. 내가 혼자가 아니란 사실을 알았다. A figure, 한 인물이, 사람이 had appeared, 이미 나타나 있었다. From the shadow, 그 그림자로부터. Of my neighbor's mansion, 내 이웃의 큰 저택의 그림자로부터. Was standing, 그리고 서 있었다. With 뭐뭐인 채로 his hands, 그의 손들이 in his pockets, 그의 주머니들 안에 들어있는 채로, 주머니 안에 손을 넣은 채로. Looking, 올려다보면서 at 뭐뭐를 the silver stars, 그 은색 별들을. Something about him, 어떤 것, about 뭐뭐 주변에, 그의 주변에 있는 어떤 것이 suggest, 암시하다, 나타내다. 뭔가를 보여주었다. It was Mister Gatsby himself. 그것이 바로 개츠비 씨라는 거. 그가 바로. Who 관계대명사죠. 앞에 있는 사람을 설명합니다. Had come, 나왔던 것은 out, 밖으로 to, 뭐뭐하기 위해서 목적 determine, 판단하다. 판단하기 위해서 what share, 무슨 share, 몫 our local sky, 우리 지역의 하늘이 was his, 그의 것, 그의 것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저택이 크니까요. 그 저택에 해당되는 그 하늘도 크겠죠. 내 하늘이, 내 땅이 어느 정도이지? 라고 가늠하기 위해서 밖으로 나왔던. I was going to call, be going to, will. Call, 큰 소리로 부르다. 나는 큰 소리로 부를 거였다. To him, 그에게로. But, 그러나 his next action, 그의 다음 행동이 suggest, 보여주었다. 된대요. He wanted to be alone. 그가 혼자 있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He stretched, 손발을 쭉 뻗다. 그는 손을 쭉 뻗었다. Out, 바깥으로. His arms, 그의 팔들 toward the dark water.
The dark water, 그 어두운 바닷물 쪽으로. 이는 방법이죠. Way 앞에 있는 무조건 방법입니다. Rather 약간, strange, 이상한 방식으로. 개츠비의 이 동작은 마치 연극을 하듯이 또는 종교적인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런데 이 동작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뒤에 나온 사건을 보면 알 수 있고요. 또 이 동작이 얼마나 슬픈 동작인지 결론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